안녕하세요. 드림멘토 이원혜입니다. 영화란 무엇인가? 제가 처음에 영화를 공부할 때 이명세 감독님께서 제게 했던 질문입니다. 그리고 이명세 감독님도 앙드레 바쟁에게서 이 질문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이 질문을 통해서 영화를 공부하고 또 영화를 찍고 이랬듯이 제가 이 질문을 학생들에게 가장 드리고 싶은 질문 중 하나예요. 영화란 무엇일까요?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영화가 탄생한 시점을 한번 돌아봐야 된다고 생각해요. 최초의 영화는 천팔백구십오 년 류미에르 형제의 열차의 도착이라고 합니다. 하지만 그 전에 어, 에디슨이 영화를 찍고 상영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장치를 만들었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차의 도착이 왜 최초의 영화가 되었을까요? 그 차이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. 에디슨의 영화는 어, 혼자 볼 수 있던 방식이었던 것에 반해서 열차의 도착은 카페로 가서 입장권을 끊고 그리고 다 같이 모여서 상영했다라는 의미에서 어떤 현대의 영화 상영 방식과 가장 유사하다는 점에서 어, 최초의 영화로 규정되고 있습니다. 열차의 도착을 처음 상영했을 때 에피소드가 있는데요. 어떤 영사막에서 다가오는 열차의 모습을 보고 관객들이 실제로 열차가 다가온다고 생각하고 다 도망쳤다고 해요. 영화는 현실을 모방함으로써 그것이 실제처럼 느껴질 수 있게끔, 그리고 그걸 실제로 믿게 만드는 어떤 환상을 보여주는 예술의 한 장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영화에서 보여지는 그것이 진짜 현실을 모방하는 걸까요? 아닙니다. 네. 영화라는 것은 어떤 제한된 시간이 있고 그 제한된 시간 속에서 관객들은 어떤 특별한 어, 사건, 어떤 특별한 장면만 보게 되죠. 영화라는 게 결국 한 인물이 나와서 자신의 한 인생을 살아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건데 그 과정 도중에 이, 그 인생을 모두 담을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 인생을 모두 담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인생에서 가장 특별해 보이는 순간을 담으려고 하죠. 이런 것들이 현실에서도 우리가 사용이 되는데요. 어떤 나한테 일어나기 힘들, 힘든 어떤 특별한 사건을 맞이했을 때 우리는 친구들한테 가서 얘기합니다. 야, 나 진짜 영화 같은 일이 발생했어. 영화 같은 일이 일어났어. 와, 야, 이런 일 보면 진짜 영화 같지 않냐? 라는 표현이 어떤 표현일까요?
그렇죠. 굉장히 특별한 사건. 그리고 와, 이거는 내 인생에서 한번 일어날까 말까 한 사건. 이런 사건을 보고 우리는 영화 같다라는 말을 쓰게 되죠. 그러니까 영화라는 게 그만큼 어떤 특별한 사건을 베이스로 하고 있는 거예요. 우리가 영화관에 가서 어떤 영화를 관람할 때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, 그거를 우리가 보고 있을 수 없죠. 주인공들은 어떤 특별한 사건에 휘말려서 고생을 하게 되고 그 속에서 행복을 찾게 되던가 아니면 절망을 갖게 되던가 뭐 이런 과정을 겪는 거를 우리는 보고 싶은 거예요. 그만큼 어, 우리가 어떤 영화적인 특별함을 추구하는, 어, 그리고 그거를 봄으로써 왜 쾌감을 얻을까요? 우리가 사는 어떤 일상은 굉장히 평범하죠. 아침에 일어나서 밥을 먹고 학교를 가고, 학교 끝나면 학원을 가고, 학원 끝나면 집에 와서 자고, 다음날 또 똑같은 일상이 계속 반복하게 됩니다. 우리의 일상은 아주 평범합니다. 그리고 영화 속 주인공들의 일상도 아주 평범하게 그려져요. 영화가 시작한 십 분 이내에 주인공들은 아주 평범한 일상을 지내고 있어요. 학교에서 괴롭힘을 계속 지속적으로 당하는 어떤 학생의 이야기나 뭐 그런 평범한 영웅의 일상을 그려내기 마련이죠. 그러다가 십 분 이후부터 주인공은 어떤 특별한 사건을 맞이하게 됩니다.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했던 애는 어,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어떤 계기를 마련하게 되고요. 어떤, 어떤 한 평범한 사람이 어떠한 특별한 사건을 맞이하는 것, 그게 영화의 시작이고요. 관객들도 그때부터 영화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. 그런 현실의 어떤 지루함을 깰 수 있는 것, 그게 하나의 영화 같은 일인 거예요. 우리가 영화관을 찾아가서 영화를 보는 것도 평범한 일상에서 벗어난 어떤 주인공의 경험, 어떤 주인공이 겪는 사건, 이런 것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일상의 지루함을 조금 달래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거죠. 주인공들이 어떤 특별한 순간으로 진입을 하고 그것에 대한 경험을 하듯이, 어, 우리 또한 그 자신의 특별한 생각을, 어, 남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예술의 한 장르예요. 이렇듯 어떤 영화를 본다, 그리고 영화를 찍는다, 그리고 영화를 공부한다 는 것은 굉장히, 어, 인생의 특별한 경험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.
내가 바라보는 세상의 어떤 관점들, 그리고 나만 바라볼 수 있는 어떤 세상의 시선들, 그런 것들을 영화 속에 자연스럽게 투영시키고 반영시킴으로써 내가 가지는 가치, 사상들을 관객들에게 자연스럽게 이해시킬 수 있는, 음, 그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전염시킬 수 있는 음, 그런 매체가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 그 영화를 통해서 결국 관객들을 행복하게 만들고, 그리고 치유하게 만들고, 어, 그러면서 그들과 소통하면서 자신의 참된 자신의 어떤 존재를 깨달아가는 음, 그 과정을 한번 공부해 보시길 바랍니다.